안녕하세요. 음, 좋은 날이네요. 오늘 제가 두부 조림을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어떤 분이 두부 조림 좀 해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만나벌꿀 여왕벌이, 행복지기 여왕벌이 두부를 아주 행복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가 두부가 일반 팩에 들은 거는 삼백 그램이거든요. 저는 많이 준비했어요. 일 킬로그램, 무 한 조각, 양파 반, 그리고 대파, 마늘 다섯 쪽, 물엿 두 스푼, 아, 두 스푼이 아니고요. 어, 큰 술로 두 개, 그 다음에 어, 설탕 한 티스푼, 소금도 어, 한 티스푼이에요. 그리고 고춧가루가 큰 수저로 한 개 반, 그리고 간장이 네 큰술, 물 백 밀리리터 이렇게 가지고 제가 두부 조림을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부를 먼저 키친타올에다가 물기를 좀 살짝 빼서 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도톰도톰하게 썰 거예요. 반으로 자른 다음에 도톰하게 저는 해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우유를 두른 다음에 두부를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셔가지고 기름이 끓으면 이제 바삭하게 튀겨지겠죠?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할 거예요. 냄비 밑에다가 저는 물을 좀 깔려고요. 물을, 이것도 저희 엄마가 옛날에 해주셨던 방식인데요. 물을 이렇게 깔고 하면은 두부가 눌어붙지 않고 또 이 무에서 시원한 맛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시원한 맛을 살리고 또 무도 익으면 간이 배어서 맛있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그냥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아주시고 두부가 구워지는 동안에 양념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양파 먼저 썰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동태에 자를 때 칼이 좀 사이즈가 작아서 얼은 거를 썰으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어, 댓글 달린 거, 아, 칼질도 뭐 잘 못하고 뭐 막 그런 식으로 하니까 <laughs> 우리 딸이 이렇게 좋은 칼, 우드작이라고 아주 비싼 칼인데 이렇게 선물을 해줬어요. 그래서 방송을 통해서 또 감사의 말을 전하네요, 우리 딸한테. 그리고 마늘. 저는 썰어 놓잖아요. 이렇게 오늘 썰어 놓을게요. 편으로. 다섯 알. 어우, 지글지글 잘 끄네요. 음식하는 거는 맛도 중요하지만 할 때 어떻게 하느냐 하는 그 과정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그냥 이렇게 집어넣고 파도 그냥 썰어서 넣을 거예요. 파는 한 뿌리입니다. 이렇게 하셔서 파 조금만 고명으로 남길게요. 두부를 불을 좀 줄여야겠네요. 너무 순간적으로 확 불이 세면 중불로 줄일게요.
이렇게 하시고 물 붓습니다. 간장도 넣습니다. 소금도 넣습니다. 다 한꺼번에 그냥 해서 뒤적뒤적 해가지고 조청, 설탕 한 티스푼하고 이렇게 해서 섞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넣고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쉬워요. 그냥 이걸 배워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엄마가 했던 모습을 보면서 어, 어떻게 했지 생각하면서 하는 거라 다른 분하고 다를 수 있어요. 조리 방법이. 근데 다 거기서 거기죠 뭐. 요렇게 하시고요. 두부가 이렇게 노릇노릇 됐네요. 뒤집개로 하나로 하면은 이게 되게 불편해요. 수저 두 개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주 편해요. 두부 굽는 시간은 한 사 분 정도, 앞에 이 분, 뒤에 이 분 이렇게 잡으면 되겠어요. 두부가 이렇게 노릇하게 돼서 이제 졸이려고요. 이렇게 옮겨 담습니다. 이렇게 옮겨 담으시고 준비해 놓은 양념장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부, 남은 두부를 다시 지져서 넣겠습니다. 두부를 구웠어요. 이렇게 해서 가지런히 놓은 다음에 이제 양념을 넣고 한 십 분간 졸여 보겠습니다. 남은 양념 다 넣을 거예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청양고추 좀 송송 썰어 넣으셔도 되고요. 어린아이가 있는 집은 고춧가루를 안 넣고 그냥 하얗게 졸이셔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졸이겠습니다. 이제 참기름을 맨 마지막에 넣는 거는 향이 좋으라고 넣는 거거든요. 고소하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서 주고, 고명 올린다고 했잖아요. 파 이렇게 고명 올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참깨 듬뿍. 예, 이게 다 됐습니다. 십 분 졸였어요. 네, 이렇게 하셔서 맛있는 밑반찬 두부조림이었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또 행복했네요. 음, 단맛 좋아하시면 조금 더 단맛 첨가해 주시고요. 간도 그래요. 저희는 약간 심심하게 먹기 때문에 살짝 간간하지 않게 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